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데이터 스테이션. 어, 우리가 이제 이걸 이용해서 트리 구조를 만들 거예요. 음, 이런 트리 기반의 알고리즘들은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가지를 쪼개면서 어, 우리 초기에 선생님이 설명해준 가지를 이렇게 쪼개 나가면서 어떤 조건에 따라서 이제 예, 데이터를 분류를 하는 거죠. 그쵸? 음, 그때 나오는 조건 수식을 트리 형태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 분석가들이 어떤 변수들이 좀 이 분류, 분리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줬을까라는 것들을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어, 일단 이 x train에서 x train에서 여기 있는 이 변수 이름들 있죠. 이 변수명들을 음, 변, 변수명들 여기 나와 있는 이 변수명들을 음, 제가 어, col name이라고 선언을 먼저 해볼게요. 변수 이름을 먼저 선언을 하는 거예요. 이건 트리 구조를 그렸을 때 음, 트리 구조 시각화 시각화를 할 건데 트리 구조를 그렸을 때 여기에 어떤 변수에 의해서 얼마나 갈라질 건지 어, 그거를 이렇게 계산을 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트리 구조 시각화를 위해서 x 변수에 있는 이 column 값들을 하나의 객체로 어, 선언을 해줄 거고요. 바로 그려봅시다. 우리 plt 함수 써서 figure figure fig size. 어, 그래프가 아마 여기 지금 hyper parameter를 보면은 에, 굉장히 음, hyper parameter가 굉장히 어때요? 나무의 깊이도 깊고 어, 이러기 때문에 어, 트리 그림이 복잡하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사이즈를 애초에 좀 키워주고 십 콤마 칠로 키워주고 여기다가 plot underbar tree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트리를 그려보자 라는 거예요. 음, 트리를 그려보자. 어, 뭘 넣어주면 되느냐? 어, 이 베스트 모델 있죠. 베스트 모델. 우리가 찾은 최적의 hyper parameter 모델. 그쵸? 베스트 모델. 여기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시각화해주면 되냐면은 이 모델 파트를 시각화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어, 여기를 시각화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스트 모델에서 모델 부분만 가져오면은 decision tree만 이렇게 가지고 와요. 음, 베스트 모델에서 모델 부분만 짜나고 가져오면은 요렇게 트리만 가져와요. 트리. 어, 트리에 관련된 파라미터만 가져와요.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얘를. 음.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주고 집어넣어주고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Feature name. Feature name에는 우리가 column name으로 선언했던 것들을 예, 넣어주시고 시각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figure 오타 났죠? Figure 하면은 요렇게 어, 짜자잔 시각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어, 굉장히 트리 구조가 복잡하게 나왔죠. 그쵸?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막 글자들이 막 나왔는데 이거는 plt dot show 함수 써서 예, 제거를 해줄 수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데이터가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잘 보기가 어려워요. 글씨도 뭐 너무 작고, 그쵸? 음. 뭐 흐릿하고 지금 막 난리가 났죠. 어, 여기다가 색, 색상을 치워, 치워, 채워줍시다. 어, 필드라는 함수를 써서 true를 주게 되면은 얘를 나눌 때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조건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요 조건들 있죠? 이 주황색 조건은 뭐냐면은 데이터들을 대부분 어느 쪽으로 분류를 한 거냐? 어, 재발을 안 한다. 정상 쪽으로 분류를 했는 조건을 따라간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허여멀건 거, 파란색 뿌리, 어, 파란색 립을 잘 보면은 이거는 재발한 데이터들을 한쪽으로 분류를 해준 겁니다. 네. 그래서 아, 먼저 체중을 여기 잘 보면은 이게 지금 글씨가 흐릿하게 흐리멍텅하게 나오는데 잘 보면은 체중이라고 하는 데이터로부터 데이터를 하나씩 나눈 것을 볼 수가 있죠. 음, 이거 좀 선명하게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 이거 글씨를 선명하게 from ipython display import set 어, matplot format에서 retina라고 하는 함수 가져와서 얘를 선명하게 그려봅시다. 어, 그럼 선명하게 나오죠? 아이고, 선명하게 나오는데 문제는 어, 오밀조밀하게 여기 붙어서 나오네요. 그렇죠? 어, 체중, 기본적으로 체중을 기준으로 나눠요. 구백구십일 개랑 백이십사 개로 나누는 거죠. 체중이 영 점 오 오보다 어, 우리 스케일링을 한 상태에서 체중이 영 점 오보다 작은 애들은 이쪽으로, 큰 애들은 이쪽으로 나누, 나눠주는데 큰 애들 쪽에 지금 음, 재발한 애들이 비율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다. 요렇게 보이, 요렇게 우리가 확인이 되는 거죠. 근데 왼쪽도 잘 보면은 어, 재발할, 재발을 할 사람들이 구십이 명씩이나 들어가 있어서 이게 과연 의미가 있느냐, 음, 이 과연 의미가 있는 트리냐, 이렇게 보기에는 좀 우리가 어, 어렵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트리 구조를 요렇게 한번 시각화해 보는 거예요. 일단 성능이 좋지 않은 모델을 뽑아서 그려봤으니까 어, 사실 여기서 이 트리를 해석하는 것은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성능이 괜찮게 나왔다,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가 있는 조건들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요렇게 트리 구조를 한번 시각, 시각화해 볼 수가 있고요. 어, 이거를 우리가 어, 설명 변수 중요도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설명 변수 중요도. 설명 변수 중요도.
설명 변수 중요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음, 이 변수가 이 데이터를 분리함에 있어서 어, 얘가 재발을 할 건지 아니면 정상인일지를 분리함에 있어서 얼마나 영향을 미쳤느냐를 어, 지표화한 값이에요. 설명 변수 중요도라고 하는 값. 그래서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갖고요. 일로 가면 갈수록 얘가 이 변수에 의해서 데이터를 어, 중, 어, 분리를 어, 하는 비율이 가장 높았다. 비중이 가장 컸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해하시지 말으셔야 될 게 변수 중요도는 회귀계수랑은 조금 달라요. 어, 회귀계수랑은 좀 달라서 이 변수 중요도가 낮다고 해서 어, 이 모델에 전혀 어, 유의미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분류라고 하는 트리 기반의 분류라고 하는 알고리즘 자체가 애초에 조건부 확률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어떤 여러 가지 hyper parameter가 바뀜에 따라서 그 분리 조건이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변수가 목표 변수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안 되고 우리가 지금 이 모델을 만들었을 때 이 분류 조건들이 영향을 크게 줬다. 이렇게 해석을 해가시면은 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 변수 중요도를 한번 또 계산을 해봅시다. 음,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일단 어, 이 설명 변수 중요도를 테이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테이블. 그래서 df 어, importance 해서 테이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pd data frame 이렇게 해서 테이블 형태로 어, 비어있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테이블이죠. 여기다가 음, feature라고 하는 값에다가 우리 아까 만들었던 column 이름들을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중요도 importance importance 값에다가 우리 아까 썼던 베스트 모델 hyper parameter tuning으로 얻은 이 베스트 모델 안에 트리 모델의 어, 중요도 어, 여기에 feature importance를 한번 넣어봅시다. 요렇게. 그리고 디에프의 feature importance를 확인을 해보면은 어, 각각의 변수가 이 분류 조건을 만들 때 있어서 얼마나 영향을 많이 줬는지가 퍼센테이지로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럼 이제 정렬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어떤 지금 이 모델에서는 어떤 조건이 가장 분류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줬느냐, 영향을 많이 끼쳤느냐. 음. importance라고 하는 값을 이용해서 정렬을 한번 해봅시다. ascending 함수 써서.
이렇게 음, 에스씨엔디죠. Importance 오타 sort values 이렇게 해주면은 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하듯이 모델의 성능은 개판으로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체중이 가장 중요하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체중이 가장 이 분류, 재발인지 아닌지를 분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체중, 흡연 여부, 어, 신장, 그리고 혈액형, 알에이치 B형. 오, B형도 뭔가 영향이 있네요. 음. 그리고 군인인 직업, 학생 직업, 체중이랑 흡연 여부가 일단 데이터를 분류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줬구나. 이렇게 판단이 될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거를 좀 이쁘게 시각화 한번 해봅시다. 시각화. 어, 얘를 시각화 한번 해보자. 시각화 어떻게 하느냐? 간단하죠? 어, 우리 Seaborn을 이용해서 시각화를 해주면 돼요. bar plot 해줘서 데이터에다가 어, df importance 넣어주시고요. x에다가 어떤 거 넣어줘요? feature. 음, feature 넣어주고 y에다가는 importance 값 넣어주고요. 어, 그리고 색상은 헷갈리지 말게 어, 컬러에다가 어, blue로 줘봅시다. 그러면은 어떤 변수가 높게 나왔는지. 어, 근데 변수가 너무 많아서 지금 제대로 안 나오죠. 그렇죠? 그럼 우리 여기 어, 상위 다섯 개 있는 항목들만 뽑아서 한번 봅시다. 음. 여기 어, 이 feature importance가 높은 어, 상위 다섯 개의 항목들 여기다가 feature 이렇게 하면은 어, feature importance가 높은 상위 다섯 개의 항목의 피처 값들만 가져온 거죠. 피처 값들만. 그렇죠? 어. 거기에 음, to list 이렇게 쓰면은 얘네들이 리스트 형태로 바뀌고요. 그렇죠? 어. 설명을 써드릴게요. importance 값이 값이 높은 상위 다섯 개의 feature들을 feature들을 리스트로 선언을 해준 거예요. 리스트로. 어. 여기까지만 쓰면은 상위 다섯 개만 나오는 거죠. importance 값이 높은 상위 다섯 개만 짠짠짠짠짠 하고 출력이 되는데 이 뒤에다가 이것도 테이블이니까 이 다섯 개 뽑은 것도 하나의 테이블이니까 뒤에 시리즈 형태로 어, feature 써주고 음, feature를 써주게 되면은 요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에 있는 이 값들을 리스트 형태로 바꿔주면은 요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얘를 뭐 order, order list 요렇게 선언을 해줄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리고 이 order list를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 시각화에다가 order 함수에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어, feature importance가 높은 상위 다섯 개 데이터에 대해서 출력을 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